정말 우리 예배와 감사를 회복하는 달로, 셋째 주일 또 감사주일을 지키면서 우리 예배가 회복되고 우리 감사가 회복되는 달로 하나님 앞에 달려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처음 가졌던 행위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처음 믿었던 그 열정, 처음의 자리, 그저 교회 가고 싶고 말씀 듣기가 소망이고, 그저 성도와 성도의 교제가 하던 처음 행위를, 오늘 본문 사 절 오 절 상반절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처음 사랑, 처음 예배, 처음 가졌던 신앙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그렇게 가졌던 그것을 다시 되찾으라, 회복하라. 우리 천신욱 권사님 목소리가 너무 좋았는데요. 오늘 보니까 아주 멋지게 옷을 입고 나오셨어요. 그거 사신 거 아니죠? 집에 있던 거라. 있었는데 몰랐어. 근데 오늘 우리 칠부여전도회가 예배를 주관하면서 앞에 인도를 하기 때문에 그래도 가장 좋은 옷을 입으셨어요. 저도 이게 가장 좋은 옷을 입었어요. 오 년 전에 우리 큰아들이 결혼할 때 제가 입었던 옷이에요. 지금 봐도 산 것처럼 더 아름다워요. 오 년이 지났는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설교를 하면서 아, 어떤 옷을 입을까 했더니 오 년 전에 입었던 그 옷이 딱 부러워요. 여러분 십 년 전, 이십 년 전 그 신앙의 옷을 꺼내 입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안 가졌던 게 아니에요. 예배를 사모했고 하나님의 교회를 깨뜨 이런 그거 다 찾아서 회복해갖고 입으셔야 돼요. 그 얼마나 멋진 우리의 신앙의 옷들이 있었는데 그것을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여러분, 내일 주일날 오실 때는 여러분 드레스 중에 가장 좋은 거 여러분 찾아서 그거 입고 오셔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또 사셔, 사시러 가면 안 돼요.
그렇지, 얼마든지 아름답고 좋은 것들이. 저는 벌써 오 년 전에서 입었던 옷을 이렇게 꺼내보면서 너무너무 흐뭇해했어요. 여러분 신앙도 여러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잃어버리고 그거 되찾아갖고 다시 여러분 입으셔야 돼요. 그 뜨거웠던 마음, 그 간절했던 마음, 사모했던 마음, 여러분 그거 끊어 입으셔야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디에 있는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했는데 일반적인 그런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간직했던 믿음의 고백적인 사랑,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간직했던 아름다웠던 사랑들 다 끄집어내야 됩니다. 우리가 마땅히 입고 있어야 될 그런 사랑의 옷을 잃어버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원래 이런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데, 지금 이렇게 드려지는 예배가 우리의 모습이 아닌데, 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헌신하기 위해서 세우신 교회에 나가서 모두가 기쁨이 예배드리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데, 그런 모습들을 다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슴 아픈 일이에요. 그래서 믿는 자들이 마땅히 가져야 될 이런 사랑의 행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첫사랑은 하나님과의 관계성에 대한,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겨야 했던 그 사랑을 잃어버리지는 아니했는가. 그래서 마태복음에 보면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이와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그것이 둘째 계명이니라. 이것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이런 그걸 우리가 잃어버린 거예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했던 우리의 아름다운 믿음의 옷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서로가 사랑하고 내 몸처럼 사랑했던 이것을 찾아내라는 것입니다. 순수했고 뜨거웠던 열정들, 사랑의 행위들, 그런 헌신을 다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게 어디서부터 이런 일이 생겼는지 떨어졌는지 너 한번 생각해봐라. 그리고 회개하라. 그리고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처음 행위를 가지는 것을 두 가지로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새롭게 시월을 신앙으로 무장했으면 좋겠다. 첫째 번째는 예배 회복입니다. 여러분, 한국교회가 예배가 회복되어져야 된다. 우리 이성덕 장로님하고 총회를 다녀왔어요. 천오백 명이 총대였는데 그 중에 몇 분들 또 안 오신 분들이 계셔서 천오백 명은 안 됐어요. 그러나 뒤에서 보조하고 돕고 안내하시고 이런 분들을 합치면 훨씬 그 명수를 넘었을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기는 아무 일이 없어갖고 여러분, 그 많은 사람이 한 장소에 다 모여버렸어요. 기도를 뭐 저만 했겠나요? 예, 성총회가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것도 있겠지만 이런 상황 가운데 이렇게 많이 모인다는 것이 또 이것이 사회에 큰 문제를 야기시키지는 않겠는가. 한 사람도 여기서 확진되든지 문제가 생기면 이건 하나님의 영광과 직결되는, 그러나 철저하게 했어요. 그래서 일 차, 이 차 다 맞아야 되고, 예, 총회 참석하는 날을 기점으로 해서 전부 다 피씨알 검사해갖고 음성 나온 거 확인증 갖고 전부 다 갔어요. 그 들어갈 때 아예 일 차, 이 차 백신 접종을 하셨더라도 음성 확인증이 없으면 그것도 뭐 며칠 전이 아니라 바로 그거 없으면 예, 함께 할 수 없을 정도로 철저하게 했더니 아직까지는 없어요. 아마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신앙으로 그렇게 해서 여러분 와서 함께 예배, 예배가 회복돼야 돼요. 여러분 드려보셨지만 어떤 분들은 영상으로 드리는 것이 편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편하죠. 그러나 예배는 편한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 예배가 회복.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이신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배의 회복은 영과 진리로. 구약을 아무리, 신약을 아무리 봐도 영과 진리가 그럼 어떻게 드린 게 영과 진리인가?
정말 구약에 보면 영과 진리로 드려진 예배의 매뉴얼이 레위기에 기록되어 있어요. 말은 우리가 영과 진리로 드린다는데 영과 진리가 무엇인가? 그런 구약의 예배, 구약의 제사가 어떤 스피릿을 갖고 있는가? 이런 매뉴얼 북이 여러분 구약이에요. 그래서 신구약을 같이 보는데 레위기를 딱 펼쳐보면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첫 번째 그 예배 제사가 여러분 번제예요. 번제를 드리는 모습을 보면 이런 가죽을 벗기고 그리고 각을 뜨고 그리고 불살라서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흠향하시는 화제니라. 예, 우리의 모든 것을 벗겨내고 거기다 각을 떠갖고 구분하고 그리고 하나님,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이런 마음으로 그뿐인가 이 장을 딱 펴보면 소제가 나와요. 고운 가루로 거기다 기름을 섞어갖고 거기다 유향을 넣어서 화덕에 굽는 거예요. 화덕이 없으면 철판에 굽고, 화덕도 없고 철판도 없어 아무것도 없으면 가난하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냄비에다가 거기 보면 큰 가루. 이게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번제라는 예배는 여러분 헌신이에요. 뭐라고 해도 각을 뜨고 껍질을 벗겨서도 할렐루야 아멘 합니다. 이런 고운 가루는 우리가 봉사할 때 아, 뭐 소리가 없어. 흔들어대도 이 소리가 없고 아무 소리가 안 나는, 저하고 용각산하고 별 뭐 관계 없어요. 이런 소리가 없는 거예요. 이런 고운 가루가 없으면 급조된 가루로 해도 해라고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과 진리는 우리가 깨어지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드려지는 거예요. 본문 삼 장을 읽어보면 화목제 피스메이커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드린 남은 걸 갖고 같이 먹고 공동의 식탁을 하고 속죄자가 나오고 속건제가 나오고. 영과 진리가 뭐냐면 내가 죽는 자리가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께 향이 돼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약, 신약이 풀려지지 않으면 여러분 구약으로 가서 구약에 이런 매뉴얼, 여러분 이렇게 옛날에 보면 교과서가 있고 여러분 우리는 동화전과가 있었어요. 근데 교과서보다 동화전과는 더 두꺼워.
여러분, 신약보다 구약이 더 두툼하게 여러분의 신앙의 매뉴얼 북이에요. 아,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되고 어떤 스피릿을 가져야 되는지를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라는 것이 뭔가, 구약에서는 칼이라고 했고 신약에서는 에클레시아라고 하는데, 에클레시아라는 에크라는 얘기 아웃, 밖으로, 안에 있는 사람을 밖으로, 이런 사람은 불러내다는 얘기입니다. To call, 불러내는. 이런 우리의 가정에서 불러내고 사회에서 불러내서 그들이 모여있는 그 장소가 교회라는 것입니다. 칼이라는 얘기는 불러냈다는 얘기입니다. 불러낸 내 하나님의 백성, 특별한 하나님께서 뜻이 있어서 부르셔서 모인 공동체 그 자체가 교회. 이렇게 불러서 함께 하나님 앞에 믿는 게 교회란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는 예배드리러 나가겠다. 바로에 가서 모세가 이야기합니다. 우리 내보내줘라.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할 것이다. 그러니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예배하는데 왜 바깥으로 나가느냐? 여기서 드려라. 여기서, 여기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 출애굽기 팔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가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 드리고 예배 드리라. 뭘 멀리 가려고 하느냐. 여기서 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이스라엘 인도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가겠다는 거는 바로가 팍 열 가지 막 재앙이 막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재앙이 너무 심하니까는 허락은 하는 거예요. 예배 허락은 하되 가지 마라. 가지 말고 여기서 여기서 이 땅에서 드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 땅에서 섞어서 드리고 뭐 그렇게 멀리까지 가려고 하느냐. 별나게 하지 말고 여기서 예배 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나가는 거예요. 또 재앙이 내리니까는 타협함 두 번째 들어온 타협함은 팔 장 이십팔 절 출애굽기 바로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 가지 말라. 아니, 나가겠다니까는 그런 얘기예요. 한 발짝은 집에 있고 한 발짝은 교회에 있고 한 발짝은 세상에 있고 한 발짝은 교회에 있고, 너무 멀리 가지 마. 그렇게 티나게 믿지 말라. 그 적당히 하지. 뭐 그렇게 나가갖고 그렇게 하려고 하느냐. 하나님도 또 재앙이 오니까 이제 세 번째 타협안이 들어와요. 세 번째 타협안은 십 장 십일 절에 보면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누구만 나가라? 장정만 가서 여호와께 섬기라. 여러분, 남자만 가라는 거예요. 아내도 두고 자식도 두고 너희들 대표 선수로 가서 예배 드리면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교회도 대표 선수들만 오는 가정들이 많아요. 아, 우리 집에는 우리 엄마가 대표 선수야. 엄마만 갔다 오세요. 아, 우리 집에는 부모님들만이 대표 선수라 갔다 오고. 아니에요. 다 자녀들까지. 어떤 또 집안은 또 자녀들이 대표 선수라. 아들은 딸은 교회 와서 아이들과 교회 예배 드리는데 엄마 아빠는 또 안 오고. 뭐 그렇게 예배를 한다는데 유별나게 그렇게 하느냐. 대표 선수들 가서 예배 드리고 우리는 여기 있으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너희 장정만 가라는 것입니다. 강요하지 말라는 거예요. 강요하지 말라. 그것도 아니었어요. 더 재앙이 오는가는 네 번째 타협안을 또 걸어요. 네 번째 타협안은 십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그래 가라. 아이들까지 가라. 아니 여자들까지 다 나가라. 그러나 너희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어린 것들은 너희에게 함께 가라. 뭐 두고 가라는 거예요? 너희들 모든 것, 양소. 여러분, 물질 있는 곳에 뭐가 있다고요? 마음이 있는 거예요. 너희 마음 여기다 놓고 가라는 거예요. 마음. 그럼 그게 예배가 되겠습니까? 열 번째 재앙이 오는가는 다 나가라, 다 나가라. 다. 양과 소와 가진 모든 걸 갖고 여러분 예배하러 가는 거예요. 예배하러. 특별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은 여러분 예배는 여러분 떠나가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곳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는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에 가사 거기서 기도. 뭐 일어나셔서 그 자리에서 하면 됐지. 여러분 새벽 예배도 아 일어나면 그 자리에서 하면 됐지. 참 좋은 신앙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며칠 못 갑니다.
우리 주님도 기도하셨는데 뭐 주님이 꼭 장소로 갈 이유가 뭐가 있, 있겠어요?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하면 되시지. 그러나 정해진 그 자리에 가서. 여러분, 우리 안동 서부교회의 교인들은 정해진 자리가 이 자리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거기 예배하는 거예요. 오늘 새벽에 이렇게 스마트폰을 보다가 이렇게 앞을 켜놓더니 치료제가 나왔다고 기사가 떴어요. 그 치료제가 나왔다는 극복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너무 비싸. 미국에서 개발이 됐다고 얘기하는데, 그렇다면 우후죽순처럼 백신이 나오듯이 치료제가 나올 거예요. 그럼 빨리 우리가 갖고 있었던 믿음의 옷을 찾아서 꺼내 입으셔야 돼요. 제가 이렇게 입고 나오지 않았습니까? 새롭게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가졌던 그 마음, 그 첫 가졌던 마음들을 다시 여러분 입으셔야 돼요. 그 신앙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회복하자. 감사를 회복하자. 우리가 함께 모여서 시월은 하나님께 우리의 아름다운 그 뜨거운 열정을 갖고 주의 전에 나아가고 싶었던 그 마음의 믿음의 옷을 다 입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예배가 회복되는 거예요. 그 두 번째는 감사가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감사지수가 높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럼 교회 와도 다 이것도 감사, 저것도 다 감사한데 여러분 거기서의 하나가 딱 떨어지면 무슨 자가 되는지 아세요? 감시가 돼요. 감시. 감시만 하는 감시 지수가 높은 사람이 있어요. 그럼 불행해져요. 인생은 감사 지수가 높아야 돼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섬길 수 있는 교회가 감사하고 직분을 주신 것이 감사하고, 코로나십구 상황 가운데 어려움을 몸으로 겪은 분도 있지만 한 분도 그 생명을 하나님 붙잡아 다 주신 것 감사. 다 감사. 이런 감사지수가 높으면요, 그 사람의 행복 지수가 높아지는 거예요. 정말 주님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여러분 감사한 만큼 사람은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처음 사랑을 회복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뭐예요? 예배를 회복하고 감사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 예배와 감사에 대한 잃어버렸어요. 왜 잃어버렸는가? 원래 그럼 에베소 사람들은 이런 걸 갖고 있었어요. 삼 년 동안 바울이 목회했던 곳이 에베소입니다. 두란노 서원에서, 두란노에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그래서 그들은 우상성배가 성행했던 에베소, 아데미 신전이 있었던 그곳. 근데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들이 사랑과 수고와 행위와 인내를 내가 아느니라. 악한 자, 자칭 사도라는 자들을 용납지 아니한 것도 안다. 너희들이 게으르지 않은 것도 안다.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의 인내를 가진 것도 내가 알고 있다. 다시 말하면 바울의 가르침을 받고 충실했던 교회가 에베소 교회였습니다. 핍박을 참고 견디고 칭찬받는 교회가 에베소 교회입니다. 근데 너희들이 왜 그거 잃어버렸느냐 말이죠. 한국교회 하면 모이는 교회로 전 세계가 알고 있어요. 한국교회 새벽 예배하는 교회로 알고 있어요. 한국교회 뜨겁게 헌신하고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린 십일조 하는 교회로, 이런 세계 교회가 알고 있어요. 오늘 에베소 교회가 마찬가지예요. 바울의 가르침에 충실했고 모든 핍박을 견디고 아데미 신전이 있어도 이단적인 요소를 가진 걸 다 뿌리쳤고 그랬던 교회예요. 근데 왜 잃어버렸느냐 말이죠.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그 이유가 뭐냐면 니골라당이라는 게 있어요. 니골라당. 너희들이 니골라당을 극복하지 못한 것입니다. 많은 분은 초대 집사 가운데 한 사람일 것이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여러분 김정은이라는 이름을 갖고 애가 있어요. 애들이. 그러면 저 북한에 있는 김정은입니까? 아니란 말이죠. 이름은 같을 수 있지만 동일 인물이라고 지금은 성서학자들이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니골라당이라는 것은 뭐냐면 한 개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을 미혹시키는 무리들이 니골라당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을 어찌하든지 미혹시켜서 하나님부터 뛰어넘는 무리들, 이게 니골라당이에요. 그럼 니골라당의 핵심이 무엇인가? 그들의 가르침이 무엇인가? 여러분, 에베소만 이 니골라당이라는 이상한 것이 들어온 게 아니에요. 여러분, 버가모 교회에도 이 니골라당이 들어오고 말았어요. 걸림돌이 되고 말았어요. 여러분, 이 니골라당을 십사 절, 십오 절 요한계시록 이 장에 보면, 그러나 내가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내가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내게도 뭐가 있어요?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다. 요 미혹시키는 니골라당의 가르침이 뭐냐면 발람의 교훈이라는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믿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믿게 하는 매개체가 전부 다 뭐냐면 여러분, 여인들을 통해서 오히려 그들을 여러분 떠나게 만들어버려요. 그 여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음행함으로 최종적으로 뭐예요? 하나님을 떠나게 하면 우상을 섬기게 하고 절하게 했던 이게 뭐냐면 니골라당이라는 거예요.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시키는 사람들. 그래서 예배가 무너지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현대판 니골라당들. 예배를 무너지게 하는 거예요. 예배를. 지금이야 우리가 지켜나가고 있지만은 이것이 계속 연장되면 예배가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이게 니골라당이란 말이죠. 그날이 올수록 서로가 모여서 하는데 이 니골라당을 편지를 쓰면서 하나님 말씀, 내가 이 니골라당을 싫어하느니라. 하나님의 외의 것을 더 강하게 말하는 것들. 그래서 오 절에 오늘 본문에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렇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하나님의 촛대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이런 교회를 닫고 말 것이니라. 없어지고 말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면 처음 사랑을 가져라. 그래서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주어 먹게 할 것이니라. 첫사랑을 회복하는 자에게 영원한 열매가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그런 첫사랑을 여러분 회복하셔야 돼요. 그것이 여러분 예배를 방해하는 발람의 교훈, 우상에게 가게 만듭니다. 그리고 감사를 빼앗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회복하고 감사를 회복해서 시월이 정말 가장 풍요로운 결실의 신앙의 계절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집에 들어가셔서 가장 사시면 안 돼. 집에 있는 좋은 그것처럼 집에 우리가 이제까지 믿었던 우리의 신앙에 처음 했던 그것들을 다 간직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내일도 거룩한 예배에 동참하시는 우리 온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구원의 첫사랑을 네 한번 점검해봐라. 네 예배 그렇게 했던 그거 점검해봐라. 어디서 떨어졌느냐? 이게 발람의 교훈 때문에 그렇다. 여러분, 발람이 돈에 매수된 사람이에요. 발락에 의해서 돈에 매수된 선지자예요. 돈 때문 아니냐? 세상 낙 때문 것은 아니냐? 너희들 한번 생각해봐라. 하나님이 촛대를 옮기신다고 이야기한다. 왜 우리가 예배를 이렇게 됐는가? 여러분, 코로나십구라고 여러분 거기에 이런 변명의 거리를 생기면 안 돼요. 우리의 믿음의 문제예요. 신앙의 문제. 코로나십구에 그냥 숨어갖고 뒤에 숨어서 아니, 우리의 신앙의 첫 신앙을 잃어버려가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회복해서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생명의 나무 열매를 먹고 영생하고 기뻐하고 감격하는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